안녕하세요. 별다리 연구소의 파비앙입니다. 자, 조금 있으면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개최됩니다. 카타르 월드컵을 기념하여 축구에 미친 사람들, 축구 덕후, 축덕 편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축구 얘기할 생각에 벌써부터 아, 두근두근하네요. 그쵸? 네.
Hello, everybody. I'm Peter Bint from the home of football, England. Without us, there wouldn't even be a <laughs> Chuk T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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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day, right? There would be nothing because we invented the game.
소개만 하셨는데 벌써부터 반박하고 싶은 게 뭐죠?
<laughs>
<laughs> 잉글랜드에서 태어나긴 했지만 월드컵 창시한 나라는 역시 프랑스입니다.
네.
네, 다들 잘 아시, 아시는 것처럼.
<laughs>
저는 쓰고 못했는데.
아, 이삭, 이삭은 안 하셨네요.
<laughs> Yeah, hello, I'm Isaac from Ghana.
죄송합니다. 네, 이삭 씨.
Nice to meet you. 축구 좋아하는 <laughs> 가나 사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삭 씨.
반갑습니다.
아, 이삭 씨.
Olá, pessoal, tudo bem? Meu nome é Carlos, eu sou do Brasil, o único país que ganhou a Copa do Mundo cinco vezes.
I saw cinco, five,
<laughs>
Cinco 배.
다섯 번.
무슨 뜻인지 잘 아시죠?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축덕 특집으로 모신 만큼 우리가 한번 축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네.
음.
인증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
그쵸?
저는 국대 유니폼을 모으고 있습니다.
와.
지금은 대한민국 국대 유니폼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처럼 한 삼백 벌 정도 있고요.
네.
와.
삼백 벌?
네.
그거 왜요?
어, 아, 정산하는 게 아니라 재테크예요.
전사하는 거예요?
이게 매년 가치가 올라오니까.
나 언제부터?
이것도 진짜.
이것도 사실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유니폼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거는 선수들이 입는 선수용 유니폼입니다.
네, 그 뭔가 달라요.
축구 선수한테 받았습니다.
와, 진짜.
그래서 이거 굉장히 아, 귀한 거니까 너무 가깝게 다가오지 마세요.
아. 전 축구 너무 좋아해서 직접 그 구단을 만들었어요.
어느 정도 좋아하세요? 음.
제가 그냥 혼자서 축구 협회도 등록하고 성인들도 있어야 돼요.
대박.
그 약간 organization처럼.
그쵸.
그래서 선수 부모들한테 아. 설득해서 그 회계 조금 관리자도 이렇게 지정하고 감독 뭐 회장도 다 지정하고.
우와.
너무 복잡던데.
대박.
복잡했어요. 그래서 이 정도로 축구 안 사랑하면 절대 못해요. 뭐 보여줄 거 하나 있는데, 그래서 한국 와서 스포츠 마케팅 에이전시에 일하고 에이전트
뭐예요? 오! 대박!
아.
라이선스까지 땄어요.
오, 대박!
그래서 국가끼리 이 게임할 때
와우.
네.
제가 소개시키면서 한국 게임 하고 싶었는데 이미 있었어요, 어떤 사람이.
오케이. 네.
그래서 저는 중국하고 키르기스탄하고 중국하고 조던 그런 경기 이렇게 매칭시켜서
대박.
오.
중간에 돈 받고 구경도 하고 너무
우와.
아우.
좋았어요.
와.
분명히 매치 에이전트 중이긴 하지만 그 얼굴이 약간 범죄자 같아요.
<laughs> 이, 이거는 더 그래요.
<laughs>
솔직히 이거는 선수 에이전트, 그 이적할 때 많이 아시잖아요.
아.
되게 허접하게 생겼지만 이거 영국 협회에서 주는 거고 시험도 봐야 되고.
어. 네.
아.
네, 이것도 쓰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네.
축구 에이전트는 그 축구 선수 이후로 가장 돈을 잘
<laughs>
그렇죠.
벌거든요.
그렇죠. 그런 꿈 꾸고 있었는데 한 두 번만 하다가 네, 잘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저는 유니폼을 모으고 피터 씨는 어, 네, 에이전트 자격증까지 모으고 있지만
자격증 모으고 있어요. 네. <laughs> 두, 두 개만 있어요.
저는 축구 하는 것보다 축구 역사 공부하는 거 좋아해요.
오.
오,
예, 뭐 나무 위키 보고 위키피디아 보고 축구 책도 보고 옛날 월드컵이나 옛날 선수에 대해서 공부를
오.
어, 아 진짜요?
많이 했습니다. 예, 사실은 그거는 다 우리 아버지한테 받은 건데 사실 우리 부모님이 부부 사이에 너무 좋았는데 유일하게 싸우는 이유가 축구 때문이었어요.
어, 왜요?
왜냐면 아빠가 일주일 네 번이나 축구했으니까 아빠가 축구 이야기 밖에 안 하니까.
와.
아, 저는 아 이게 진짜 편견인가? 축구 모든 브라질 사람들이 진짜 축구에 미쳐 있다. 저는
네.
네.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진짜로 그래요.
뭐 브라질에서는 그냥 축구 종교만큼 우리 인생에 영향이 많이 받고, 예를 들어서
오.
음,
브라질에서 경제장관이 나오면 경제정책 설명할 때는 축구 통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음. 아, 진짜요?
아, 우리는 공격해야 된다, 줄여야 된다, 수비를 막아야 된다, 그런 식으로 설명합니다.
음, 대박이다.
예, 재밌어요.
아, 역시
아주 재밌어요.
아, 그러니까
이삭 씨는 축구를 어느 정도 좋아하는지?
아주 <laughs> 너무 좋아요. 그 호날두도 너무 팬이어서 가지고
아, 호나우도?
호날두.
브라질 호나우도죠?
예, 아니요, 호날두 그 브라질 호날두
아, 포, 포르투갈?
아,
말고 <laughs>
아,
진짜
그
아, 호나우도 하나밖에
호날두 말고?
그 아니
없어.
그래요, 진짜 호날두.
아, 호나우도
아니 그 아니 그 그 그 호날두 보면은 그냥 열심히 하는 사람이에요.
짭 호날두.
좀 재능 있는 사람들보다 저도 신이
아,
더 잘할 수 있다.
될 수 있다.
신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열심히만 하면은
좋습니다.
노력으로.
공감돼요.
근데 아시다시피 한국에서 로날도 하면 사실은 그렇게 긍정적인 반응이
네.
예, 별로 안 좋아요.
아니거든요. 한국에 와서 이제 그냥 경기 치지 않고 벤치에 앉아놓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예.
아, 이, 이,
아, 저 개인적으로 호날두 아빠 아니고 호날두 매니저도 아니에요.
아, 약간 노책임.
예, <laughs>
책임 회피.
아, 그래요.
그거에 대한 그리고 제가 청소년 때 축구팀,
근데
음.
예, 축구 선수였고,
어,
그 얘기 하려고 해서
예,
오.
약간 다들 뭐 축구 사랑 대단하신데 좋아하는 팀에 대해서 살짝 어, 얘기해 볼까요?
예, 예. 해봐야겠네.
피터 씨는 어느 팀 좋아하시죠?
팀은 아스널.
아스널.
아스널. 저는 북런던에서
오. 네.
아,
음, 아스날.
컸으니까 그쪽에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손흥민과 우리 제일 큰 라이벌 토트넘에서 뛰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요, 솔직히.
그쵸.
오,
아.
아스널 팬이면 토트넘 완전 싫어요.
그쵸.
싫어하는 것보다 더 밉고 없어졌으면 좋겠다.
그냥 네.
재정 위기로 그냥 없애버려. 네.
솔 캠벨 선수가 아스날로 토트넘에 있다가 아스날로 넘어왔는데 거의
아, 아스널로 넘어왔잖아요.
와우,
죽을 짓을 지었다고.
그때는 진짜 위험할
와우.
네.
정도로 토트넘 팬들이 너무 원래 그래요. 토트넘 팬들 좀 뒤끝 있고 치사해요.
음. <laughs> 아니, 조심해야 돼요.
네, 걔네들이. 네.
한국에서 토트넘 팬 굉장히 많아요.
아니요. 아니요. 착각하지 마요, 여러분. 여러분은 손흥민 팬이에요. 토트넘 팬 아니에요.
어, 맞아.
오케이? 손흥민 이제 다음 달에 뭐 레알 마드리드 간다. 그러면 레알 마드리드 팬 되는 거고요.
아, 맞아, 맞아.
어, 맞아요.
진짜.
맞.
저도 사랑합니다, 손흥민.
그 이삭 씨는 어느 팀을 좋아하시죠?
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영국 팀이야?
아, 예.
가나 가나 팀이야.
Oh, thank you. Thank you, England.
가나 팀은 없어요?
아니, 가나, 가나 리그 있는데 좀 별로 관심 없어가지고.
가나 팀은
<laughs> 예, 이피엘은 더 세계적으로 인기 많, 많죠.
이피엘, 어. 인기 많으니까.
그쵸?
지피엘
아, 지피엘.
<laughs> God.
<laughs> G, 아, 예, 그 아크라 라이언스.
아크라 뭐 라이언즈
예, 어, 어떻게 알았죠?
있어?
어, 예.
뭐 아무거나 맞췄어.
오. 아니, 모든 모든 팀에 라이온스 있어요.
<laughs> 대박.
아, 로날도 때문에요?
맨유는 호날두 때문에 어렸을
아, 호나우두.
아.
때부터는 그냥 그래서 그때도 박진서도
아, 박지성.
박지성.
박지성
약간 예, 다른 그냥 어, 뭐, 한국 아예 몰랐죠.
오, 같이 뛰었죠.
근데 박진서 너무 잘하니까 아, 아 박진성 한국인이었구나.
아, 잘해서. 음,
음.
약간 뭐 좋죠.
박지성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레전드죠.
어, 레전드죠,
그렇죠.
지금 젊은 사람들은 손흥민만 알지만,
레전드죠. <laughs> 좋았죠.
네, 개인적으로 아스널도
수원의 아들.
어.
맨유를 너무 싫어요. <laughs> 라이, 라이벌이었어요, 옛날에.
야.
일, 이 위.
저기 좋아하는 팀, 좋아하는 팀 있어요?
아스널. <laughs> 네.
아스날, 알겠습니다. 자,
뭐 자꾸 영국 팀만 나오는 게 이피엘 좋아해죠.
이피엘 좋아하시죠? 아.
브라질 리그,
이피엘.
<laughs>
아, 어,
브라질 리그 좋아해야 됩니다. 뭐 제가 사랑하는 팀은 보타포고라고 합니다.
<laughs>
보타포고.
보타포고 엄청 엄청 유명하죠.
네. 옛날부터는 브라질 국가대표 드는 선수 대부분 보타포고
거의
오, 지금도 그래요?
선수들이었어요. 아, 지금 아닙니다.
아, 많이
네, 지금은 살짝.
<laughs> 역사, 제가 축구 역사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못하니까 역사로 살아 남아야 되죠.
떨어졌어요? 어. <laughs> 아, 어.
그럼 보타포고 역대 선수는 누구 꼽을 수
예.
어.
있을까요?
가힌샤.
어, 진짜 예, 좀
가인차.
가힌샤 그러면
옛날이네요. 그쵸?
저도 칼로스 씨와 똑같이 프랑스인이니까 프랑스 팀을 저도 예, 좋아하고 보통 프랑스 사람들은 자기의 지역
음.
예.
팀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파리 출신이니까 당연히 파리 생제르맹 팬입니다.
파리 생제르맹.
어.
아, 파리 생제르맹 뭐 다들 아시다시피
요즘은 알죠.
아니
네,
옛날에 몰랐죠.
뭐 옛, 옛날에는 거기서 좀 유명한 선수들이 좀 들어오게 되니까 뭐
돈 있기 전에.
많이 들어왔죠.
인기가 많, 많, 많아지게 되죠.
그렇죠. 투자 많이 받아서.
에이, 거기 어떻게 된지 알죠? 그냥 복권에 당첨돼서 갑자기 선수로
뭐
<laughs>
아 나는 이거 할래 이거 할래 그렇게 된 거지. 거기 힘들게 밑에부터 올라오는 거 그거 잘 모르겠어요.
맞아요.
네. 근데 저는 이 말 몇 번 한국 사람들한테 얘기했을 때 한국 사람들이 좀 이해 안 가는데 저 진짜 축구 진정한 팬이라고 생각해서 영국, 잉글랜드 월드컵 우승하는 것보다 아스널과 챔스 우승 더 중요한 거 당연한 거예요.
네. 네. 아, 우리 통했네요.
그, 아 진짜
네.
이거 뭐야 이거
피에스지도 챔스 우승하는 거 훨씬 더 낫죠.
와, 이게 뭐야?
네.
이거 뭐야?
아 진짜 아니에요?
<laughs>
아,
아이
아 나라?
아, 아니에요.
보고
당연하죠.
괜찮아?
포토
오늘 약 먹었어요?
근데 만약에 그냥 제, 제 나라 아니잖아요. 만체스터, 만체스터 좋아하는데 제 런던은 제 나라 아니고.
응.
그거 이삭 탓이고 왜
야,
아이 그
맨체스터 응원했어요?
<laughs> 그죠?
<laughs> 아크라
<laughs>
그래서 만약에 가나가 어 뭐 가나가 이기면은 어 자랑할 수 있죠.
라이언스 어디에요?
아, 제 나라 가나 이겼어.
아,
음,
음, 저
약간 그런 거.
아, 고향 고향.
고향 북런던이니까 북런던이 우승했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맞아.
아, 저
같아요.
맞아.
아니 그거는 좋은데 근데 제 생각에는 유럽 사람들 축구 보는 이런 시선 그리고 남미 아프리카 사람 음. 축구 보는 시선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 우리의 정체성이랑 축구 관련 거는 되게 많아요.
음. 아, 맞아요.
음.
월드컵에 가서 이기면은 나라가 이긴
음.
예,
나라
것처럼.
맞아요.
위상이
그렇죠. 너무
아, 그쵸.
높아지니까.
네.
행복한 거예요.
근데 한국 사람들도 무조건 국가대표가
예, 예,
그쵸.
저 먼저죠.
당연하죠. 한국인 물어보면은
그쵸.
네.
무조건
자, 일단 팀을 얘기했으니까 이제 좋아하는 선수 좀 얘기해볼까 해요.
저희 아스널은 벵거가 있을 때 프랑스 감독 그때 제일 잘했죠. 솔직히 우리
아,
네, 맞아요.
역사상으로. 그래서 좋아했던 프랑스 선수들 되게 많았어요.
티에리 앙리?
아니, 얘기 안 할래요. <laughs> 왜냐면 프랑스 사람이 옆에 있으니까.
음, 다 얘기하세요. 어차피 아스날은 가, 역대 가장 잘했던 선수들 거의 일, 이, 삼, 사 위까지는 다 프랑스인이에요.
아, 네, 그래서 잉글랜드 국가대표팀 선수 뽑으려고요.
<laughs> 와, 진짜 치사하다.
네.
인정 좀 해주세요.
데이비드 베컴. 데이비드 베컴 다들 약간 그냥 슈퍼스타고 뭐 팝스타 아이돌랑 결혼하고 근데 솔직히 피에스지에 가서 잘 뛰었고 진짜
음.
아,
늙었을 때 그래서 그런 스포트라이트 받으면서 약간 연예인병 걸릴 법하지만 되게 계속 열심히 했어요.
너무 좋아.
잉글랜드 선수들은 솔직히 프랑스하고 스페인에 비해서 물론 브라질에 비해서 기술적으로 떨어져요.
음, 맞아요.
근데 그 끝까지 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Three Lions라고 하죠.
영국에 라이언 있어?
없죠.
사자 없잖아.
사자 없죠?
예, 없, 없죠.
<laughs> 네, 근데 여, 영국은 잘하는 거 옛날부터 딴 나라 거 뺏어오는 거.
<laughs> 예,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거
맞아요.
아,
예,
아,
이거까지 이거까지
예.
이거까지.
뺏어왔어요.
야,
그렇구나.
<laughs> 네.
아, 그런,
베컴은 진짜 명실상부한 선수다.
네네네.
음,
정말 저도
인기가 많았어.
네, 잘했어요.
좋아했던 선수예요.
네.
베컴이 좋아하고 이삭 씨는
제 나라라고 하면은 그럼 마이클 에시안?
아, 에시안.
에시안, 네,
어, 첼시 선수 되게
아,
첼시의 마이클 에시안,
잘했죠.
맞아요.
아사모아 기안, 아, 예, 아사모아 기안.
기아는
이분들이 진짜로 믿을 수 있는 선수들이다. 골 넣으려면은 진짜 무조건.
이 선수한테 패스해야 돼.
<laughs> 예, 예.
맞아요.
에시엔하고 지안 잉글랜드에서 뛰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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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하지만 제일 유명한 거는 프랑스에서 유명해지다가 잉글랜드로 이제 프랑스에서 세금이 너무
어, 예. 잉글랜드에서 잉글랜드.
아, 아, 그쪽에서.
많이 떼니까 잉글랜드로 이사 간 거죠.
근데
첼시에서 유명해진 거 아니에요?
아니,
아, 그쵸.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첼시에서 유명해진 거야.
네, 맞아요. <laughs> 가나 사람이 그렇게 얘기해.
<laughs> 아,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저기 피디님 섭외 잘못하신 것 같아요. 우리는 축구를 잘
<laughs>
아니에요.
모르는 사람. 그러면 이제 칼로스 씨는 가장 좋아하는 선수는 얘기 안 했네요.
한 명?
음, 한 명, 딱 한 명.
브라질 사람들 누구 제일 좋아요? 너무 다 잘하는 선수 많으니까.
그니까.
그게 문제죠.
그래서 누구 누구 뽑나요?
한 명을 어떻게 뽑아요?
아니 아니.
펠레 아니에요?
브라질.
펠레?
펠레?
아니에요.
아, 펠레 선수라고 생각해요? 신이잖아요. 무슨 선수예요 그거?
아.
제가 어렸을 때 제일 좋아하는 선수 아마 어쩔 수 없이 우리 뚱뚱한 호나우두.
음.
아,
아.
예, 뚱뚱한 호나우두 스토리가 구십팔 년 월드컵 때는 메인이었어요.
음,
맞아요.
네, 아시다시피 결승에서 문제가
프랑스한테
문제가
생겼어.
졌죠.
있었죠.
브라질은 이기지 못했지만, 근데 호나우두가 확실히 그 리더십이나 지도해야 되는 그 태도를 너무 좋았고, 한일 월드컵이 뭐 스트라이커도 했고, 그렇죠.
음, 바롱도르도 타고.
이 대 영으로 결승에서 아주 멋지게 월드컵 이겼어요.
네, 맞아요.
여기까지 이야기합시다.
호날두 <laughs>
<laughs> 네, 그다음에 뭐 제, 저도 잘 기억이 안 나요.
한일 월드컵 때 이천이 년도에 파격적인 머리 스타일.
그
네.
반, 네, 삼각김밥 이렇게 모양으로 머리 스타일 얘기하니까 저도 가장 좋아하는 선수 언급 안 할 수가 없죠.
삼각김밥처럼.
이 축구 선수는 머리 스타일은 안타깝게도 없어요. 네.
아, 머리 빠진 채로?
네, 머리는 없지만 축구 실력은 있어요. 지네딘 지단.
아,
아, 아까 카를로스
아,
지단.
씨가 펠레는 신이라고 했는데 프랑스인한테는 뭐 지단은 정말 그냥 신, 신이죠.
음. 아, 진짜.
네.
와우.
정말 프랑스랑 월드컵도 우승하고 바롱도르 우승하고 나중에 이제 감독이 됐잖아요.
음.
레알 마드리드에서 챔피언스리그 연속으로 세 번 우승했죠.
그쵸.
네, 맞아요.
대단했죠.
정말 너무 대단한 사람이라 지네딘 지단이 프랑스 대통령 이제 출마하면 아마 지지율이 구십 이상이 나온다고.
와우.
진짜요?
네.
어, 그 정도예요?
그만큼
그 정도로 유명하죠. 프랑스인이라면 지네딘 지단이죠. 우리가 월드컵 얘기 넘어가기 전에 사실 브라질 사람이 모셨으니까 그 네이마르 선수에 대해서 어떻게
네이마르요?
어.
생각하시는지
<laughs>
<laughs>
할 얘기 많으신 것 같네요. 네.
그때는 좀 인기가 많아졌을 때부터 사건이 여러 가지 있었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브라질에서.
음.
아무래도 우리 팀 중에는 제일 유명하고 잘하는 선수 있기는 있는데
아, 네이마르 싫어하세요?
아, 네이마르 아, 이번에 선거도 있었고 아 정치 얘기도 하고 아 네이마르
음,
아, 그
골만 넣어. 다른 거 하지 마.
신기하네요. 현역 선수이고 브라질 선수이기도 한데
아,
스타고.
음.
어.
싫어할 수도 있구나.
음.
네이마르는 그 칼로스 기준은 몇 등인가요?
톱 텐 안에 들어가요.
아,
야, 몇
어,
들어가긴 들어가요.
들어가요?
오케이.
톱 텐 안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럼 톱 오는
오.
톱 파이브 안 들어가요.
아,
안 들어가요?
어,
오케이.
오, 그 정도예요?
톱 파이브 안 들어가요.
네이마르는 좋아하세요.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어.
그쵸?
네.
소셜 미디어 같은 거 어린애들한테 인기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
맞아요.
그렇죠?
어린애들.
이, 이삭 씨한테. <laughs>
그렇죠.
아니, 네이마르는 축구도 잘하지만 사실 음바페처럼 마케팅 선수라고 하죠.
음.
저는 옛날 사람이에요. 다른 거 하지 마.
오늘은 정말 역대급으로 녹화가 길어질 것 같은데 <laughs> 이제는 사실은 우리가 모은 이유 좋아하는 한국 선수는 있을까요?
손흥민, 아 김민재.
아, 김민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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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수비, 아 김민재.
아, 요즘 너무 잘하죠.
요즘 나폴리에.
좋아.
김민재 빠지면 안 됩니다.
아,
<laughs>
<laughs> 영국에 뛰- 뛰었을 때 되게 좋아했어요. 이영표.
아 영표.
그때도 토, 토트넘 선수였지만
옛날이요?
맞아요.
어.
그 레프트백이었고 우리 엄마 한인교회 다녔어요. <laughs> 그래서 되게 친절하다고 그 소문이 나서 사람이
아.
맞아요.
너무 좋고 하고 그 플레이도 대단했어요.
맞아요.
빛을 못 봤죠. 수비수니까. 근데 너무 잘했어요.
음,
저지 받았어요, 그때?
안 받았어요.
어,
못 받았어.
토트넘이니까
토트넘, 토트넘 거였고.
음.
토트넘 어떻게 입어요? <laughs>